제가 오늘 할 아트는 이렇게 지난번 정은 언니 라방 때 정은 언니가 설명을 해주셨을 텐데 제가 오늘 할 아트는 이렇게 마블 아트를 할 거예요. 약간 이제 날씨도 더워지고 하니까 여름 색깔을, 여름 컬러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약간 처음 딱 보자마자 약간 삼바 느낌이 나서 이름을 그렇게 지어, 짓게 됐, 되었습니다. 우선은 처음에 할 거는 저희 쿤젤 이십일 번 화이트 컬러, 화이트 컬러 one coat 할게요. 이렇게 one coat에도 발색이 잘 나오죠? 큐어 할게요. 두두쌤 안녕하세요. 인사 마침. <laughs> One coat 하고 나왔고 이제 two coat 할게요. Two coat 발라주시고요. 이번엔 큐어하지 않고 마블을 해야 돼서 큐어하지 않은 상태로 할게요. 우선은 처음에 컬러는 어, 제가 컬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번에 제가 여름 컬러를 컬러 여름 맞이 준비 네일이라서 여름 컬러로 뽑아봤어요. 쿤젤. 이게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번이에요. 색깔 너무 다 이쁘지 않아요? 너무 시원하고 상큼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시리즈의 컬러입니다. 우선은 저 개인적으로 제가 주황을 좋아해서 주황을 먼저 마블할 위치에 올릴게요. 조금만 떠가지고 이렇게 한번 올려줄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백삼 번 노란 컬러. 노란 컬러도 떠서 이 정도 떠서 이렇게 올려줄게요. 오늘 아트가 진짜 쉬워요. 그래서 정말 아무나 다 따라할 수 있어요. 이거는 백사 번 컬러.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려주고 올려주고 여기서 중요한 거, 요, 다들 이런 보이나요? 볼참? 이런 볼참 다 갖고 계시죠? 볼줄참 다 갖고 계시나요? 이걸 이용해서 오늘 아, 마블을 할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가지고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딴 거는 주의할 필요는 없고, 어, 끝나는 지점, 시작하는 지점과 끝나는 지점을 잘 설정을 해줘야 돼요. 처음부터. 그래서 저는 제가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약간 요런 대각선 느낌으로 가는 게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할 부분에 올려주시고 얘를 이렇게 동글게 감아주시고요. 여기서 여기 끝나는 지점, 시작하는 여기 올려있는 여기 지점, 여기 지점으로 얘를 조금 쓱 빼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빼주시면 어, 아트 완성. 아트 완성. 이렇게 마블이 완성이 됐어요. 빼주시고 큐 할게요. 이게 제가 혹시, 혹시나 사람 손에 하면 힘들까 해서 해봤는데 아, 쉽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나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아트입니다.
이렇게 큐어하고 나왔어요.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 금박을 찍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스티커를 올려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스티커나 금박은 아무나 다 갖고 누구나 다 갖고 계시죠? 그래서 스티커 하나 떼서 붙여줄게요. 음. 원래 손님 손에 할 때는 오버레이 한 다음에 스티커를 붙여주셔야 되는데 라방이니까 바로 스티커 붙일게요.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고 저희 오버레이 젤, 오버레이 젤로 오버레이 해주시고 스티커 있는 부분은 요철 안 생기게 잘 오버레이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큐어할게요. 어, 제 손에 했어요. 그래서 지금 손이 못 나서 보여드리기가 창피해요. <laughs> 되게 컬러가 정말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정말 여름 컬러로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어요. 약간 특히 이 수박 색깔, 정말 수박, 정말 수박 색깔이에요. 제가 여름 컬러 중 가장 최애하는 컬러입니다. 오버레이 하고 나왔고요. 마무리는 저희 프리미엄 top 젤, 광, 광이 엄청난 저희 프리미엄 top 젤 올려드릴게요. 음, 뭔지 뭔지. 저희 top 젤 올릴게요.
어, 컬러 번호가 백일 번부터 백칠 번까지 백일 번, 백이 번, 백삼 번, 백사 번, 백오 번, 백육 번, 백칠 번이에요. 어, 저희도 손님들 니트젤 많이 해요. 그 귤 색깔. 짠. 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손에 올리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손 보이나요? 요런 느낌입니다. 음. 이제 다음번 거 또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음, 이렇게 양쪽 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방향이 다른 거. 팁은 어, 숏 오벌 삼 호예요. 우선 저희 쿤젤 이십일 번 화이트 컬러, 화이트 컬러를 one coat 할게요. 쓱쓱 발라도 leveling이 알아서 되죠. 이 조명 보면 딱 보이죠? leveling이 얼마나 잘 되는지. One coat 했고 큐어 할게요. <laughs> 저 손톱이 너무 커서 좀 남자 손톱 같아요. <laughs> One coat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two coat 할게요.
Two coat 했고요. 큐어를 하지 않은 상태로 컬러를 올려, 올릴 거예요. 그래야지 마블이 되니까. 이번에는 백오 번 수박 색깔. 정말 정말 수박이에요. 이거 리얼 수박. 수박 색깔로 먼저 이쪽으로, 여기 대각선을 중심으로 나눈다 생각하고 이쪽에 한번 하나 올리고, 음, 수박색이랑 어울리는 색깔을 이번엔 핑크 해볼까요? 핑크 백일 번 핑크 색깔로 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올려주시고요. 얘를 다시 이렇게 볼줄참, 볼줄참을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반만 둥글게 감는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세요. 올려주시고 이렇게 올려, 아이고 묻었다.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당길게요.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 묻었는데 우선 할게요. 그래서 위쪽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은 저희 백칠 번 컬러 보라 색깔, 보라 색깔을, 이게 색깔이 진해서 이거는 많이 안, 안 올리고 살짝만 올려줄게요. 이쪽으로 이쪽 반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리고 백육 번 컬러, 이거는 정말 에메랄드 바다 색깔 같은 그런 색이에요. 그래서 이 색깔도 이 옆쪽으로 이렇게 올려줄게요. 올려주시고 다시 한번 볼참을, 볼줄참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이게 각도가 잘 안 나와요. 핸드폰 <laughs> 때문에. 볼줄참을 올려줄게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당겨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시고 하면 이렇게 양방향으로 마블이 되세요. 큐어할게요. <laughs> 두 번 하고 내려진 거. 그죠? 왜 이렇게 상상이 되죠? <laughs> 이렇게 큐어하고 나왔어요. 여기에 이번에는 이런 금박 다 있으시죠? 금박. 금박으로 찍고 싶은 부위에 조금 휑하다는 부위에 찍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한번, 이쪽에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되세요. 해주시고 저희 오버레이, 오버레이 젤로 오버레이 해줄게요. 뭔가 이 금박이 찍히면서 약간 뭔가 살사, 삼바, 약간 저는 왜 자꾸 그런 게 생각나죠? 그런 느낌이 더 강해지지 않나요? <laughs> 큐어할게요. 잘 찍혀요. 호일, 호일이 잘 찍혀요. <laughs> 이게 볼 줄참을 이거를 시작점을 잘 설정을 해야지, 그래야지 조금 잡아당기는 위치가 제가 자기가 편한 위치로 이렇게 끌어서 잡아당겨야 돼. 그래, 그래야지 마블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도 좀 여러 번 시도한 끝에 찾아낸 위치가 있어요.
하시 하고 저희 이제 마무리는 프리미엄 탑젤. 정말 광은 풋탑 따라갈 만한 탑이 없는 것 같아요. 탑 발랐고 큐.